입으로 호흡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다른 곳에 호흡을 가득 어, 담아둘 이런 공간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이 호흡이 제대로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 있냐면 음, 우리가 흉곽호흡이라든가 아니면 횡격막 호흡을 제대로 하려면 중력선 위에서 해야 되는 거죠. 바른 정렬을 위해서 사용하는 근육의 결과 방향은 그 자체로 깊은 호흡을 만드는구나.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호흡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요? 자, 사람마다 체형도 다르고 또 호흡하는 방식도 다르니까 우리 호흡의 크기도 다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호흡의 크기와 우리 바른 정렬, 몸을 바르게 만드는 이런 근육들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호흡 방식에 따라서 입으로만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구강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또 그거보다는 이렇게 어깨 쪽으로, 어깨 쪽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또는 흉곽 호흡을 한다고 이렇게 오픈을 하시면서 이제 횡격막 호흡이랑 같이 호흡을 하시는 분이 있으실 테고, 또 복식 호흡을 한다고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그 다음에 골반 바닥 호흡을 하시겠다고 이제 골반 바닥부터 시작해서 이 정수리까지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얘기를 들어봐도 맨 마지막으로 갈수록 가장 깊은 호흡, 또 큰 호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선 하나하나 다 이제 따져보자고요. 자, 입으로만 호흡을 하는 경우 이제 제가 해봐서 알죠. 어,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이제 어깨도 같이 올라오기도 하죠. 근데 평소에도 이렇게 크게 호흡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입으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뱉는, 입을 약간 벌리고 하는 이런 호흡을, 예, 호흡이 될 수 있겠죠. 어, 주무실 때 이런 호흡을 하시는 패턴이 있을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호흡을 했을 때 돌출입이었어요. 근데 입으로 호흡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다른 곳에 호흡을 가득 어, 담아둘 이런 공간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제가 척추가 완전히 앞으로 밀려 있고 여기는 완전히 들려있는 새가슴에다가 그리고 어, 목도 앞으로 나와 있는 거북목이었죠. 뭔가 호흡이 가둬둘 만한 이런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호흡도 굉장히 짧아서 어, 제가 말도 굉장히 빨리 했었고 밥도 굉장히 <laughs> 빨리 먹고 성격도 되게 급하고 아, 그랬었네요. 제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자, 이런 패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호흡을 가, 어, 담아두는 통이 부족하면 호흡도 빨라지지만 말하는 것도 빨라질 수 있다. 자, 이러한 이제 저의 경험담을 말씀을 드렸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입으로 하는 호흡이 빨라지면 아까처럼 이렇게 어깨도 같이 올라가는 이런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게 되면 내 몸속에 있는 에너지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앞뒤로 확장하는 이런 에너지들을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 앞뒤 확장을 왜 꼭 굳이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게 된다면 앞뒤로 밀어야 시작점에서 양쪽을 잡아당기는 이런 근육들까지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몸속에서 앞뒤로 가야 되고, 그렇게 앞뒤로 가야지만 내 몸의 정중앙이 중력선에 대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호흡들을 하게 된다면 어, 앞뒤로 갈 수 없는 체형이 될 뿐더러 그렇게 위로 올라가는 호흡을 한다면 중력에 대입되는 위치에 갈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옆으로 벌려지는, 음, 흉곽호흡, 뭐 횡격막호흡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뒤로 가게 된다면 이제 여기가 오픈이 되죠. 여기가 이렇게 같이 결과적으로 여기가 오픈이 되는 거지, 이거를 오픈을 하는 거를 이 호흡의 시작점으로 삼는다면 이 또한 앞뒤로 가지 못하는 거죠. 자, 이 호흡이 제대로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 있냐면, 음, 우리가 흉곽호흡이라든가 아니면 횡격막 호흡을 제대로 하려면 중력선 위에서 해야 되는 거죠. 어, 위에 어깨가 올라간다거나 구강호흡 이런 부분들이 중력선에 대입이 된다면 호흡을 가장 많이 담아둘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그런 호흡으로 발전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 횡격막 호흡 너무 좋아요, 흉곽 호흡 너무 좋아요, 이런 부분들 역시 중력선 안에서 해야지 가장 효과가 좋은데, 나는 지금 체형이 중력선에 들어있지 않는 전방경사야, 뭐 스웨이 백이야, 후방경사야, 중력선에서 앞쪽으로 밀려 있으신 분들은 그 상태에서 이 호흡을 하게 되면 그렇게 효과적으로 이런 호흡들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중력선에 대입되기 위해서 먼저 앞뒤로 가서 중간 부분이 중력선에 대입이 돼야 돼요. 그 중간 부분이 어딜까요? 바로 좌골 결절이에요. 자, 좌골이 이렇게 길이가 있다고 했죠. 오른쪽과 왼쪽. 이 좌골 결절이 오른쪽과 왼쪽의 앞과 뒤에 중간 정도. 내가 좌골 결절의 길이가 이만큼이라면 그 중간 정도가 오른쪽 왼쪽이 닿아서 그 부분이 닿아 있는 상태에서 앞뒤 확장이 되어 있어요. 그 상태에서 자, 이제 횡격막이랑 흉곽호흡을 한다고 했으니 우리 호흡 근육으로 사용되는 하옥어, 상옥어를 써야 되겠죠. 자, 하옥어는 뒤로 가서 바닥을 눌러요.
자, 그리고 상후거는 뒤로 가서 위로 올라가요. 자, 이거를 이기고 앞으로 전거가 가죠. 자, 톱니근들이 중력선보다 뒤로 가서 아래로 내려가고, 중력선보다 뒤로 가서 올라가고, 중력선보다 앞으로 간다고 할 때 통이 가장 커지겠죠. 자, 이런 통을 키우고 나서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숨을 들이마셔서 이런 근육들을 써야지 옳은 게 아닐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숨을 들여 마시게 되면서 바닥도 누르고 위로, 위로도 올라가고 앞으로도 내려가는 이런 거를 쓰는 것 자체가 벌써 그 근육을 쓴다는 건데, 그런 근육을 알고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숨을 들여 마신다고 그 근육을 다 쓰는 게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통을 먼저 키우셔야 돼요. 앞뒤로 확장을 해서 중력선에 대입을 하고, 또 그 중력선에 대입이 된 상태에서 다시 앞뒤로 확장해서 계속 통들을 키워나가는 거죠. 그러면 좌골을 누르고 하후거가 뒤로 간 상태에서 하후거가 누르죠. 그럼 그걸 이기면서 상후거 올라가면서 전거까지 앞으로 나가는 거죠. 전거에서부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앞으로 가니, 자, 이렇게 여기가 앞뒤로 통이 넓어지면서 여기까지 십 번까지 앞으로 가니 이 부분까지 공기가 들어가서 이 부분이 옆으로 확장되는 그런 에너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복식호흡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 복식호흡을 그냥 배만 나갔다 들어왔다. 숨을 들여 마셔서 횡격막이 나가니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갔다 하면은 또 몸에 이상이 생겨요. 이 역시 중력선에 대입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어, 전방경사인 상태 혹은, 혹은 이렇게 뒤로 꼬리뼈가 말려있는 상태에서 그냥 호흡을 크게 한다. 숨을 크게 들여 마시면서 배만 나간다. 배가 들어왔다. 배만 나간다. 들어왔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근육은 안 써지고 어떤 근육은 너무 과하게 써지거든요. 그러니까 앞뒤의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복식호흡을 한다고 하고 또 몸에 이상이 올 수 있어요. 제가 또 이런 이상 반응을 경험한 <laughs> 경험자로서 드리는데, 하후거 누르고, 자, 이렇게 상후거 들고 전거 앞으로 나가서 배까지 앞으로 내밀죠. 자, 그 다음에 내밀, 여러분들이 숨을 다시 내쉴 때는 이거 들고 내쉬어야 돼요. 자, 이렇게. 네, 그래야지 배가 들어가죠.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눌러서, 어, 내려가면 척추가 가라앉고 배가 공간이 작아지죠. 자, 이렇게 하시면, 아, 여러분들 올바른 호흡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호흡의 크기가, 어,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어, 구강호흡, 입에서 하는 호흡, 이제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호흡, 이제 몸통과 횡격막 써서 상후거, 하후거, 전거 나가지만 거기서 조금 더해서 복식호흡까지 갈 수 있다. 자, 그럼 벌써 이만큼의 호흡의 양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골반바닥 호흡은 어떻게 될까요?
자, 골반바닥 호흡. 자, 여러분 앞뒤로 확장한 이유가 중력에 대입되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앞뒤로 확장한 그 정중앙에 좌골결절을 눌렀어요. 자, 이 좌골결절을 누르면서 다시 앞뒤로 밀어내는 그 뒤쪽의 압력, 좌골결절, 중력선으로부터, 어, 중력선으로부터 몸속에서 뒤로 밀어내는 거죠. 좌골결절을 누르면서 그 좌골결절에서 몸속에서 뒤로 밀어내는 그 압력이 바닥을 눌러야 돼요. 물론 브래지어 라인 아래쪽에 광배근, 하오거, 그래서 골반 바닥까지 뒤로 잡아당기죠. 그래서 좌골과 좌골로부터 뒤쪽으로 밀어낸 모든 압력이 바닥을 누르는 힘을 이기고, 자, 상후가 올라가면서 상승모 이런 것들 다 올라가서 이 정수리까지가 내가 좌골로 누르고 있는 것의 직선으로 어, 위로 반중력의 힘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전거는 물론 배 다 나가고 가지, 가지, 치골 폐쇄공 가지까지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럼 골반바닥이 앞뒤로 확장하는 게 가장 넓은 이런 에너지가 돼야 되는 거죠. 자, 해볼게요. 자, 누르고 올라갔어요. 자, 전거에서부터 골반 바닥까지. 자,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나가는 피라미드 에너지가 돼야 되죠. 자, 제가 지금 숨은 들여 마셨고, 어, 더 들여 마실 수 있어요. 계속 내뱉지 않고 있어요. 자, 이거 들고, 자, 오케이. 자, 아래로 누르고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래로 누르면서 배가 딸려 들어갔어요. 다시 뒤쪽에 있는 이런 압력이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얘를 들고 앞쪽으로 밀어내세요. 자, 복식호흡 다 나가고 가지 치골까지 다, 치골 가지 폐쇄공 다 나갔어요. 네, 들면서 다시 후 하고 내뱉어요. 자, 다시 들면서 여기서부터 골반 바닥까지. 숨을 더 들이마실 수 있어요. 그런 공간이 엄청 많아요. 자, 이거 들면서 압력이 지렛대로 누르면서 배가 딸려 들어갈 수 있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사실 정수리부터 골반바닥까지 다 쓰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뭐가 느끼시는 게 있지 않으세요? 아, 바른 정렬을 위해서 사용하는 근육의 결과 방향은 그 자체로 깊은 호흡을 만드는구나. 자, 내가 짧은 호흡이면 바른 정렬 상태에 있지 않은 거구나. 점차 점차 어, 입에서부터 호흡을 하다가 점차 점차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호흡은 내가 바른 정렬이 되어가는 아, 그 길과 일맥상통하는구나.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깊은 호흡은 정수리부터 골반 바닥까지 앞뒤 확장해서 중력과 반중력의 힘으로 고르게 고르게 내가 잘 사용하는 이런 근육들 덕분에 나오는 거구나. 아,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바른 정렬을 위한 근육의 방향을 알아야 되고 뼈의 이름도 알아야 되는 건 여러분들 깊은 호흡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어, 순환도 도움이 되고 소화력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자, 바른 정렬 상태, 중력에 대입되고 반중력의 힘을 갖게 하는 이 앞뒤 확장의 힘, 이 힘을 여러분 꼭 잘 알으셔서 여러분 편하고 깊은 호흡도 같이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